응, 여기 왔는데 여기 왜 왔어? 여기 도봉동도.
또 왔습니다. 여기는 요번에는 어제는 여길 왔지만 오늘은 여기 가야지. 스카이밸리.
여기?
어. 어, 어, 괜찮아. 금방 오지 뭐. 오, 무서워.
음, 하이킹도 가까이 있고.
응. 와우, 와우, 무서워. 어디? 어, 근데 너무 무섭다.
이런 데는 자꾸 가서 중국을 가요. 안 그러면 왜 해서?
됐다. 그러고 찍으면 되겠다. 개 무서워. 와, view는 진짜 끝내주네. 근데 너무 무서워서 나는 미칠 것 같아. 아.
영원한 약속을
음.
조형물 이거.
어?
상가락지.
뭐라카노?
요거 여기.
아, 그래? 영원한 약속? 세상에 영원한 게 어딨어. 난 믿지 않아. 어, 저기 등대 이쁘다. 와.
뭐 여기를 막았구나.
와. 와. 등대에 올라오니까 이렇게 다 볼 수가 있네. 좋네. 와. 여기는 스카이 사이클 타는 데인데, 와, 저는 진짜 못할 것 같아요. 너무 무서워. 강심장들은 타면 재밌겠다.
음. 세상에 동백꽃이 피었습니다. 너무 이쁘다. 와, 오늘 날씨 정말 봄 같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쁜 꽃까지 보니까 너무 좋다. 음, 이뻐라. 와, 여기 진짜 묵호는 산책하기 너무 좋네요. 바다 보면서 이렇게 산책하니까 너무 힐링되는 것 같아. 오, 갑자기 생선이 튀어나왔어. 탕수육인가? 거기도 엄청 유명하더라고. 어제 지나가면서 엄마 여기 탕수육이 유명하다 얘기했잖아. 웨이팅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향 왔는데 드디어 앉음. 드디어 앉았어. 이게 음식이 나오는 순서가 있겠지. 반찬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도 짧게 대기했어요. 아, 이건 나베구나.
먼저 국물을 끓이시면은 우동 사
네. 어, 냉. 이 계란 역할이 있구만. 잔은 채워야 맛이지, 그렇지? 이거는 약간 매생이국 같은 느낌. 매생이국에 누룽지가 있. 네, 누룽지가 좀 고소한 느낌이야. 이면수구이가 나왔습니다. 상큼한 레몬을. 맛있겠다.
간장 접시가 왜 하나만 줬노?
어, 내가 잠깐만 엄마 줄게. 포실포실. 이게 살짝 간장에 찍어서. 음, 까봉 맛있어.
이거는 또 죽 만들어 먹고 이런 거. 어, 어. 아니 근데 누룽지 죽 만들었으니까 더 맛있을 것 같은데? 됐을까? 오케이. 와우. 아주 좋아. 조림도 하나 주문했습니다. 도루묵 조림. 이거 또 겨저, 개, 겨울에 별미잖아. 또 이런 거 먹어줘야지.
어, 양도 많네.
응. 계절에만 먹을 수 있는 거 먹어줘야지. 근데 진짜 양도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여기 가성비가 진짜 짱입니다. 진짜 이면수도 띠빵크거든요. 즐거운 묵호여행 즐거웠다.
좋아.
엄마 즐거웠지?
음.
에, 이렇게 낮술로 마무리하는 것이지 뭐. 와우. 알 좀 먹어볼까? 아, 근데 도루묵은 너무 맛있는 것 같아. 이 살도 맛있고 알도 맛있어. 아낌없이 주는 도루묵이야. 닭도 그렇잖아. 닭도 발도 맛있고 똥도 맛있고 가슴도 맛있고 <laughs> 다리도 맛있고 닭도 다 맛있잖아. 여자들은 약간 이쁜 카페 좋아하고 막 이러잖아. 막 케이크 먹으러 가고.
음.
난 절대 싫거든. 난 차라리 포장마차에서 꼼장어 닭발에 소주 한 잔 먹는 게 더 좋지.
아, 그럼 연세가 있는데.
아니, 연세를 떠나서 난 이십 대 때부터 이랬어.
그렇네.
어. 야옹아. 어, 왜 이렇게 말랐어? 응? 많이 먹어. 아까양 올겨울도 안전하게 잘 나렴. 서울로 떠나기 전에 묵호항 딱 찍고 가는 거. 너무 배부르다. 여기서 울릉도도 갈 수 있다고 합니다. 나중에 울릉도는 한 번도 안 가봤는데 한번 가봐야겠어요. 와우. 이쁘구만. <laughs> 육십 년 원조 대우 장칼국수. 어떻게 오뚜기 장칼국수랑 딱 붙어있구만.
술, 술, 술 있나? 술 있나? 안녕하세요. 소주도 팔아요? 아, 이 소주 있네. 응, 구독이 안 될까? 이거는 처음 마셔보는데 십구 점 오 도로 생각보다 좀 높네요.
<coughs> 맑은 강원.
그래도 또 지역에 놀러 오면은 또 이런 재미가 있으니까.
음, 반찬도 셀.
맑은 강원. 만두 엄마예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칼국수도 만두국으로 끓여라.
어. 와우. 와우. 이러한 시스템. 잡사바. 짠. 와, 묵호 진짜 배 찢어지게 먹었다.
여기 들어가니까.
응.
왜?
이거 약간 되게 깔끔한 것 같아. 좀 진짜 깔끔한 맛이다.
음.
괜찮은데? 커피는 먹어줘야지요.
거기 있을게 그러네.
저희 주문할게요. 주문.
주문, 네, 하세요.
네네.
네.
그 디카페인 아메리카노.
저만 안 나오면 됩니다.
네.
어, 확실히 커 보인다. <laughs> 잘 놀고 갑니다. 묵호 안녕. 또 올갱. 빠이.